안녕하세요. 와플TV 학점은행제 학습 플래너 은비쌤입니다. 오공육공 중년층 구독자 여러분, 은퇴 후의 삶 상상해 보셨나요? 각종 매체에서는 중년, 유망 자격증, 제이의 취업시대, 중년의 취업률이 높아진다. 뭐다 말은 많지만 현실적으로 직접 일자리를 구하려고 하니 쉽지 않습니다. 일자리 자체로도 한정되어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중년층이 쉽게 취업할 수 있는 유망 자격증 베스트 파이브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병원 행동 매니저, 병원 코디네이터, 요양보호사, 방과후 지도사 일 급, 초등돌봄 지도사입니다. 위에서부터 하나씩 차례대로 자격 요건과 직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자격증이 있으면 복지사 및 의료 분야에서 중년층으로 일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자격증인지 눈치채셨나요? 바로 병원 동행 매니저입니다. 현대는 고령화 사회에서 병원을 동행해야 하는 서비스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병원 동행 매니저는 다양한 직업 분야에서 일자리를 구하는 게 가능한데요. 주요 직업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의료 분야. 병원이나 요양원 및 요양병원에서 일을 할 수 있는데요. 병원에서 환자들의 이동 보조 및 안전을 도와줄 수 있고요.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의 경우 노인 혹은 장애인을 위한 요양시설에서 환자 동행 서비스를 제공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회복지 분야입니다. 사회복지 기관이나 재가복지센터에서 일할 수 있고요. 사회적 취약계층들을 위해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에서 근무 가능합니다. 집에서 병원까지 이동하는 과정에서 도움이 필요한 환자들에게 동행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홈케어 서비스 업체입니다. 홈케어 서비스는 집에서 의료 서비스를 받는 환자들을 도와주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환자의 편의와 안전을 고려하여 의료 서비스를 원활하게 받도록 지원하는 역할이 바로 병원 동행 매니저가 하는 역할이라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이 자격증이 인기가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고령화가 가속화되고 다문화 사회로 접어들다 보니 병원에서도 거동이 불편한 환자들에게 동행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안내해 준다고 해요. 현재 자격증 수요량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하니 취득해두면 노후 준비는 끝! 병원 동행 매니저 자격증은 민간 자격증으로 보건복지부에서 주무부처 기관으로 되어 있으며 민간 자격기관에서 일정 온라인 수업을 들으시고 시험을 치르셔서 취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병원 코디네이터를 알아보겠습니다. 병원 코디네이터는 환자에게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상담과 지속적인 관리, 직원 친절 서비스 교육 등 병원의 이미지 개선을 시키기 위해 어떤 기획을 하면 좋을지 고민하는 직업입니다. 예를 들어 해당 병원을 이용하는 환자가 불만사항이 있다면 병원에 해당 의견을 전달하고 피드백을 통해 차별화된 서비스를 기획하는 일을 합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 고객 서비스 개선, 환자 상담과 사후 관리, 진료 계획 수립, 병원 서비스 품질 관리 등을 수행한다고 보면 되겠네요. 병원 코디네이터의 정확한 역할은 직원들의 서비스 교육과 병원 이미지 개선을 하고 마케팅 전략을 통해 병원을 대중에게 좋은 이미지로 각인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때문에 대인 관계의 능력이 좋아야 하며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히 될 수 있는 인재가 해당 직업을 갖기 적합하다고 볼 수 있어요. 흠, 제가 봤을 때는 병원 코디네이터는 중년층 유망 자격증으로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되는데 왜 유망 자격증이라고 추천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직업 특성상 적성과 기획력은 아무래도 젊은 층이 한다면 좋은 자격증이 아닐까 싶어요. 자, 다음으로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입니다. 사실 요양보호사는 중년층 여성분들이 특히나 취득하기 좋은 자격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혹시 그거 아시나요? 요양보호사와 같이 취득하면 좋은 자격증으로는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있다는 사실. 왜냐하면 현재 요양보호사 취득을 위해서는 국시원에서 양성 과정 중 실습 삼백이십 시간을 해줘야 하는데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이 있다면 오십 시간이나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요양보호사 삼백이십 시간을 바로 하고 시험을 치르면 되지 굳이 사회복지사 이 급까지 필요할까 라고 생각하는데 요양보호사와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은 사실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어요. 보호사 자체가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직무이다 보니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이 없다면 취업하기 어려울 수 있답니다. 그 외로 가족요양복지로도 정부 지원금을 받으며 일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세한 건 링크를 걸어드렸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요양보호사 삼백이십 시간 하면 시험 치르고 자격증 받을 수 있는데 공부와 취업까지 도와주는 그런 학습기관 어디 없을까 하신다면 와플TV 내일 배움 카드 이벤트로 상담받고 온라인 수업과 민간 자격증 한 종 외에 요양보호사 취업까지 안내받아보세요. 아래 댓글이나 스펙타임 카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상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다음은 방과후 지도사 일 급 초등 돌봄 자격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자격증은 민간 자격증 중 하나로 온라인 수업과 시험을 치러주시면 육십 점 이상 합격 기준으로 자격증 발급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와 비슷한 자격증으로는 초등 돌봄 자격증이 있어요. 방과후 지도사는 말 그대로 방과 후 특별활동 교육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비슷한 직무로 초등 돌봄이 있으나 초등 돌봄의 경우에는 학교 후에 오후 여덟 시나 아홉 시까지 아이를 돌봐주는 업무를 말합니다.
이 두 가지 자격증들은 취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취득해야 할 국가 자격증이 있습니다. 바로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이죠. 현재 보육교사 자격증은 유보통합 문제로 교육법이 변경될 사안에 놓였는데요. 아직까지는 온라인 수업과 대면 과정, 실습 이백사십 시간을 거쳐야만 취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도 유보통합이 된다면 오프라인으로밖에 자격증 취득이 안 되니 유념하시고 빠르게 온라인 평생교육 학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로 추천드리는 자격증은 사회복지사, 보육교사, 일 인 크리에이터 영상 콘텐츠 기획자, 유튜브 크리에이터 전문가 등이 있습니다. 크리에이터 자격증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려는 중년층에게 시작 과정과 영상 찍는 방법 등을 기본 과정을 알려주는 민간 자격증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할 예정이라면 해당 자격증 수업을 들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자, 여기까지 중년층 직장인들이 은퇴 후에 취득하기 좋은 유망 자격증이 뭐가 있을까? 베스트 다섯 개 정도 알아봤는데요. 현실적으로 취득하면 좋은 자격증들을 한번 정리해서 알려드려 봤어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은비쌤에게 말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아직 안 해두셨으면 꼭 해주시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을 들고 올게요.
모바일 카카오톡에서 스펙타임을 검색한 후 친구 추가를 하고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드려요.